그룹은 이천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친환경 에너지 태양광을 활용, 태양광 발전 설비를 무료로 설치해주는 사회공헌 사업인 해피선샤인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사회복지기관을 대상으로 이천십일 년 스무 곳, 이천십이 년 서른여섯 곳, 이천십삼 년 서른 곳 등 현재까지 총 여든여섯 곳에 오백팔십이 킬로와트 아워의 태양광 발전 설비가 설치됐는데요. 복지기관은 태양광 발전으로 얻은 전기에너지만큼 관련 비용의 절감을 통해 지역 주민과 소외계층에게 더욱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화의 태양광을 통해 세상에 빛과 따뜻한 온기를 전달하고 있는 현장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제천시에서도 저소득층 임대아파트 단지가 밀집된 곳에 위치한 하소 아동복지관은 이 층 백 평 정도의 규모로 하루 백오십여 명의 아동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주요 프로그램은 누구나 이용 가능한 도서관 운영을 비롯 일반 여가문화 활동이 있고 주말에는 취약계층 아동들의 돌봄이나 기행 활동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저희들이 이제 운영비를 시에서 받고 있긴 하지만 운영비들이 거의 공과금에 거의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고 아이들을 위한 프로그램비나 사업비들은 거의 제공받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업비나 아이들을 위한 프로그램비들을 저희가 제안 사업을 해서 이렇게 따오거나 아니면은 모금 활동을 하거나 그래서 운영하고 있어요.
사정이 이렇다 보니 전기료를 절감할 수 있다면 아이들을 위해 좀 더 질 높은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다는 희망으로 해피선샤인에 노크를 했다고 합니다. 때문에 해피선샤인의 대상으로 선정됐을 때는 그 어떤 제안 사업을 하게 됐을 때보다 기뻤다고 합니다.
사회복지사들은 되게 많이 어, 제안 사업을 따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 사업비를 어, 확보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는데 사실은 제안 사업에 선정되어지면 일회성 제한, 어, 그렇게 도와주는 것들이 많고 또 그걸 함으로써 사회복지사들한테 업무가 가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이 더 많아지는 거죠. 그런데 그 태양광 설치를 통한 해피선샤인은 그렇지는 않거든요. 사회복지사들한테 업무가 가중되어져서 이렇게 경비가 생긴다든지 그런 건 아니라서, 예, 여기 있는 직원들한테도 또 즐겁고 행복하게 어, 예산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어서 직원들도 되게 좋아하고 또 아이들한테 지속적으로, 이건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누적되게 계속 지원받을 수 있는 거라서 훨씬 더 좋았습니다.
이렇게 설치된 태양광 설비를 통해 이곳 복지관은 매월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의 전기료가 절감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태양광 설치 이전 일 년에 약 육백만 원의 전기료가 나왔다는 것을 감안하면 설치 후에는 약 백이십만 원이 절감되는 셈입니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네.
굉장히 많이 되는 것 같은데요?
네, 굉장히 많아요, 지금.
전기요금도 매년 이제 인상분이 있잖아요.
네.
인상분이 있으면
아, 저도 깜짝 놀라서 이천칠 년도에 저희가 개관했는데 여태까지 이십만 원대로 내려간 적이 없거든요. 전기요금이. 제가 오늘 공과금을 내고 왔는데 이십사만 사천 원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작년 동월 상황은 알 수 있을까요?
음, 잠시만요. 제가. 네, 작년에는, 네. 금액은 삼십삼만 사천 원을 냈거든요.
네.
근데 사용량 그때가 이천이 넘었어요.
네.
네, 지금은 그래도 지금은 네, 오백도 안 되게, 네, 이번 달 사용했어요.
이렇게 절감된 전기료는 취약계층 아동들의 주말 보육사업비로 사용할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취약계층이나 부모님들이 다 일하러 가셔서 아이들이 그냥 혼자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이 동네에 그 아이들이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여기서 돌봄 서비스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아이들을 돌보는 사업비가 연간 천만 원 정도가 듭니다. 저희가 십오 명 정도를 돌보는데, 근데 그게 천만 원 정도의 사업비가, 어, 아무것도, 어, 마련되어져 있지는 않고 늘 그때그때, 예, 모금하거나 만들어서 해, 해야 되는 사업비라서 안정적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간식이나 식사비나 이런 것들이 늘 좀 조마조마한 그런 상태인데 연간 백이십만 원이면, 예, 그런 총 사업비의 십 퍼센트 이상을 확보하는 거거든요.
올해로 설립한 지 육십일 년을 맞이한 향림원은 천구백오십삼 년 전쟁 고아를 보살피기 위해 설립됐으며 이천오 년 이곳 추부면으로 이전한 뒤에는 대부분 부모는 있지만 보호가 필요한 아동들을 돌보고 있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그냥 먹이고 입히고 재우는 게 다였다라 그러면 요즘은 저희들이 이제 그 사례 관리라든지 그다음에 그 자립 프로그램, 그래서 아이들이 스스로 사회 나가서 자립할 수 있는 그런 여건과 환경을 만들어주자 해서 그쪽에 이제 중점을 두고 교육을 하고 있어요.
추부면으로 이전할 때만 해도 향림원의 보호 아동들은 팔십여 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해가 갈수록 감소해 현재는 사십여 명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만큼 정부 지원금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합니다. 반면 기본적인 시설 유지를 위해 들어가는 운영비가 지속적인 물가 상승으로 늘어나면서 기관 운영에 많은 어려움을 가져다 줬다고 합니다. 그 어려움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전기료라고 합니다. 때문에 향림원 역시 해피선샤인의 지원 대상으로 선정됐을 때 절감된 전기요금으로 아이들을 위해 좀 더 질 높은 프로그램을 운용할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나 기뻤다고 합니다.
저는 물론이고 그 담당자, 담당 직원도 그렇고 굉장히 좋아했었던 기억이 나고요. 이제 운영비가 그동안은 이제 전기요금이나 그 뭐 다, 다른 공과금 내느라고 여유가 없었지만, 만약에 이제 운영비가 이제 여유가 생긴다라 그러면 그런 부분에서 이제 프로그램 활동비로 이제
아파트형 생활관인 향림원에서 일 년간 사용하는 전기료는 약 구백여만 원. 이제 이곳에 태양광이 비추면서 일 년이면 약 백이십여만 원의 전기료가 절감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절감된 전기료만큼 아이들의 기대도 점점 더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한 달에 한 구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가 세이브가 되는데, 그거를 일 년을 축적을 해놔야 그 다음에 백이십만 원 정도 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이제 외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저희 그 한 사오십 명이 가서 뷔페에 가서 이제 저녁을 먹으려면 한 백여만 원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지금 계획은 잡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이월 대전 지역 최대 규모로 문을 연 행복한 우리 복지관은 장애인 평생교육의 중심센터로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시설로는 주간 보호실을 비롯해 직업훈련실, 언어치료실, 음악미술치료실, 감각통합훈련실, 체력단련실 등이 갖춰져 있습니다. 특히 지적, 자폐 발달장애인의 교육을 위한 장애인 평생교육원을 운영하면서 차별 없는 통합사회를 실현할 수 있는 교양과 정보, 직업교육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같이 운영되고 있는 행복한 우리 복지관은 하루 평균 사백여 명 이상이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개관된 지 얼마 되지 않은 탓에 장애인 종합복지관으로서 사업과 운영에 대한 예산 확보는 최대 과제라고 합니다. 특히나 도시가스가 들어오지 않는 상황에서 시설 면적이 넓은 복지관은 냉난방 등 모든 에너지 소비를 전기에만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전력요금이 전체 운영비의 상당 부분을 차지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저희가 작년 이월에 개관을 했는데 그 전에 여기가 준공이, 준공이 되고 나서 건물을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어, 십이월, 일월, 이월 달 이때 월 평균 전기세가 팔백만 원씩 나왔어요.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아무래도 시설 가동을 다 위해서 다 난방기를 돌렸겠지만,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이 좀 예산적으로 어려움이 있었어요. 저희는 일 년 보조금 예산이 운영비로만 책정된 게 일억이었습니다. 일억인데 팔백만 원 곱하기 십이라면 구천육백이거든요. 거의 일억이 그냥 손만 빨고 있어도 지금 다 나간 상황이었어요.
때문에 십 년 이상 지속적으로 전기료를 절감할 수 있는 한화의 해피선샤인 캠페인은 행복한 우리 복지관에게 가장 절실한 사업이었습니다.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기간이 필요하고 그 시설이 반드시 존립하게 돼야 되는데 운영하기 위한 최소한의 자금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사실 사업비로 쓰면은 더 좋겠지만 앞으로 지속적으로 이 사업을 유지하려면 이 기간이 필요한 겁니다. 거점이 필요한 거죠. 근데 그 거점을 운영하기 위한 최소한의 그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건 그만큼 사업비를 다른 데로 더, 더 쓸 수 있다는 의미거든요. 이 태양광 설비가 들어옴으로써 어, 제가 그때 설치하셨던 분들한테 말씀 듣기로는 어, 향후 십오 년인가요? 십삼 년까지는 무상으로 다 보증하겠다 뭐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조금씩 그 뒤에는 조금 그 효율이 좀씩 떨어지긴 하겠지만 이십오 년은 기본적으로 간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십오 년을 계산했을 때 굉장히 많은 돈이거든요.
현재 이곳에 설치한 태양광 발전 규모는 십이 킬로와트 아워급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통해 행복한 우리 복지관의 일 년간 전기료 총액인 약 일억 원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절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예, 일 년에 한 천만 원 정도.
예, 예, 맞습니다. 천만 원 정도면 저희가 사업을, 어, 상시 사업을 하나를 할 수 있습니다. 일 년 연간 사업을 하나를 할 수 있고, 또 뭐 일시적인 사업들, 뭐 캠핑을 간다든지 이런 사업들은 한 뭐 오십 명 데리고 이박 삼 일을 세 번 정도 갔다 올 수 있는 이제 금액이거든요. 외부로. 뭐 장소가 조금씩 편차가 있겠지만, 장소에 따라서 몇 회를 더 갈 수도 있고 하겠지만, 천만 원이면 저희한테 엄청나게 값진 금액이죠. 정말.
오늘도 행복한 우리 복지관은 옥상에 설치된 태양광 시설을 보며 더욱 질 높은 장애인 복지 서비스를 위한 사업비가 지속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밝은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시작된 해피선샤인 캠페인은 태양광 발전시설 나눔 활동을 통해 전국 여든여섯 곳의 복지시설에 밝은 빛과 따뜻한 온기를 전달해왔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친환경 복지와 신재생에너지 활용에 대한 지역사회의 관심은 물론 사회복지기관 곳곳에 경제적 실익을 가져다주며 태양광 설비가 보장하는 만큼 수십 년간 추가적인 친환경 나눔 활동이라는 새로운 사회복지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도 해피선샤인 캠페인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한화가 친환경 태양광 에너지로 우리나라 복지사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주도하며 세상에 밝은 빛과 온기를 계속해서 전달할 수 있게 되길 기대해봅니다.